잠시 후 도착 버스는 삼백칠십, 백삼십.
어제 눈이 좀 왔었어요. 근데 너무 추웠어요. 여름으로 도망가려는데 두꺼운 옷은 짐이 되니까 일단 버스만 타면 되니까 최소한으로 버티기로 했어요. 버스가 한 십오 분 빨리 왔는데 일단 살았네요. 우리 지연이가 한 시간만 기다리라더니 도착하니까 한 시간 더 기다리게 하네요. 탈출에는 성공했지만 시간이 너무 늦어서 문이 다 닫혀 있었어요. 일단 백 달러만. 베트남 방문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어요. 호치민만 두 번째인데 예전에 칠 년 전쯤에 일 때문에 잠깐 왔었는데 삼 박 사 일 동안 정말 일만 하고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때 그 씁쓸했던 기억 중에 하나를 떠올려 보면 여기 공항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심사도 다 마치고 나가려는데 그 공안이 마지막에 검사를 하더라고요, 가방을. 가방 열어줬고 문제점을 막 찾기 시작하는데 그때 뭐 규정은 전 잘 모르고 물건이 문제가 될 수 있겠다 생각도 못했었어요. 공안은 여권을 요구했는데 돌려주지 않았어요. 그냥 너무 많다, 그냥 계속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주변 공안들이 다가오더니 뭐야 뭐야 하면서 서로 한두 개씩 챙겨더니 슬쩍슬쩍 주머니에 넣더라고요. 그러다 공안은 가방을 챙겨서 따라오라고 했고 따라간 곳은 창문이 없는 방이었고 책상 하나를 두고 공안과 마주앉게 되었어요. 그냥 그렇게 갇혀서 어째저째 하다가 택시비 하려고 그때 금연 중이어서 사탕 사 먹으려고 인천에서 한 오만 원만 환전했었는데 호치민 공항에서 그랩존의 위치를 저도 몰라서 찾아봤었는데 최신판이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가는 길에 영상을 한번 남겨보았습니다. 그냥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다시 이어서 얘기를 하자면 혹시나 싶어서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보니까 공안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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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말을 했고 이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했을 때 공안은 숙련된 복화술과 눈빛으로 방 안 구석에 있는 씨씨티비를 알려주었으며 갑자기 여권을 졸라주더니 그 여권 밑에 숨겨서 다시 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고도의 숙련된 복화술과 사인을 눈칫밥 이십 년 내공으로 바로 알게 되었고 오만 원 전달식이 무사히 마무리되어 여권을 돌려받고 바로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그 물건은 반영구 색소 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크기였고 개수가 한 수십 개 정도 됐었습니다. 킨텍스 케이뷰티 박람회 진열 상품이었습니다. 너무 많아서 안 된다라는 규정 위반 뭐 그런 느낌보다 너 좀 많으니까 좀 가져갈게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칠 년 만에 다시 찾아온 호치민은 입장권 오만 원이 필요 없었습니다. 그렇게 늦은 새벽 시간에 도착을 하게 되었고
토이스? 아, 아,
문은 굳게 잠겨 있었습니다. 알바생은 보더니 그냥 다시 자기 시작했고 분명히 새벽 두 시 이후에 체크인이라는 얘기를 해놨었는데 답장도 왔었는데 쟤는 보고 일어나지도 않고 그냥 잡니다.
체크인?
맘 같아서는 진짜 한 대 쥐어박고 싶은데 계속 꾹꾹 누르고 있었습니다.
아, 되겠네.
시간이 좀 지나고 그래도 잡니다.
Cannot check in?
봤으면 좀 일어나라 좀.
미치겠네.
알바생이 일을 안 합니다. 아고다 고객센터에 한번 연락을 해보려고 했더니 눈이 살짝 마주친 것 같아서 이제 기어 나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치 상황은 종료가 되었고 이거 내가 이긴 건가? 진짜 한 대 쥐어박고 싶었는데 꾹 참았습니다.
겨우 체크인을 하고 미안하단 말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요. 아, 방이 좀 우울했습니다. 어차피 짐만 놓고 잠만 잘 거라서. 근데 너무 작아서 일단 가방만 놓고 아침이 되었으니 모닝 쌀국수를 먹기 위해 구글로 최대한 검색을 해봤습니다. 근데 여기 호스텔 괜찮다는 글을 보고 한번 왔었는데 백팔십 이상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분포 하노이라고 있는 게 맞나? 어, 쌀국수는 다 오만 오천 동이었고 호치민에 있는 내내 여기서 아침을 다 먹었었습니다. 고수는 못 먹으니까 패스. 친구가 한번 이런 적이 있어요. 누가 너한테 궁금하겠냐고. 뭐라도 아무도 관심 없다고. 그런데 뭐 재미없어도 상관없습니다. 뭐 막 시작한 촉법이잖아요. 촉법 유튜버. 재미없어도 뭐 죄가 아니니까. 진짜 덥더라고요. 근데 일단 맛있었어요. 그렇게 한 그릇을 다 먹고 고수도 한번 씹어주고 잠깐 쉬러 다시 숙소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잠깐 눈을 감았는데 눈 떠보니까 바로 그냥 저녁이더라고요. 새벽에 늦게 도착하고 조금 잤더니 피곤했나 봐요.
맥주나 한잔 할까 싶어서 왔는데 호객도 좀 있는 편이고 좀 북적거리긴 하지만 그냥 사람만 좀 많은 것 같았어요. 저는 J인데 여행을 갈 때면 진짜 큰 틀만 잡아두고 여행 변수가 너무 많아서 그냥 계획을 잘 안 세우는 편이에요. 안 되면 스트레스가 너무 세가지고. 이번 여행은 오토바이로 베트남을 종주하려는 계획인데 내일부터 이제 준비를 한번 해보려고요. 그럼 딱 한 잔만 하는 걸로. 알바생이 이뻤으면 된 거지 뭐.